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1.5kg짜리 무를 가지고 짜작하니 맛있는 김치를 담아 볼게요. 자, 양쪽 끝을 좀 떼내고 무는 깨끗이 씻어 가지고 눈에 보이는 거뭇거뭇한 것만 이렇게 살짝살짝 칼로 좀 이렇게 점여주세요. 자, 이런 부분만 점여내고 김치를 담아 봅시다. 살짝 요만한 크기로, 너무 두꺼워도 빨리 안 익으니까 이렇게 살짝 요만한 크기로 썰으시면 돼요. 자, 여름을 지나서 무가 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를 꼭 한번 맛을 보셔야 돼요. 이 무는 다행히 많이 맵지가 않아요. 그냥 소금간만 해도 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매운 기가 있으니까 천일염 소금 두 수저를 쳐주고요. 무수가를 매우니까 살짝 쳐서 같이 좀 절여주면 매운맛이 좀 빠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주 자주 이렇게 뒤적거려 주세요. 그리고 소금이 다 녹으면은 다 절여진 거예요. 자, 이렇게 놔두고 김치에 들어가 이제 풀죽을 써야 돼요. 물 이거 400ml에 찹쌀가루 한 수저를 넣고요. 뚜껑을 닫아서 이렇게 잘 풀어요. 그리고 이 불을 켜주고 이렇게 부어서 한번 끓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찹쌀죽을 한번 푸르르 끓으면은 불을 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거 준비하는 동안에 이렇게 식으라고 좀 놔두면 돼요. 들어갈 재료에는 청양고추 하나하고 가는 대파 4개, 파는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 자, 저는 가는 대파가 있어서 4개를 넣네요. 그 청양고추도 어슷어슷 썰어서 넣어주고, 자, 김치 담을 준비는 다 됐어요. 자, 이렇게 이제 소금이 다 녹고 잘 절였어요. 이렇게 부들부들하니 그냥 씻지 말고 이대로 좀 건져주세요. 여기에 고춧가루 한 수저, 다진 마늘 한 수저, 까나리 액젓 이렇게 두 수저요. 매실원액 두 수저. 자, 이제 이렇게 골고루 양념만 잘 버무려지면은 거의 완성이 돼가겠네요. 더운 여름에 큰 무는 맵거든요. 그래서 꼭 간을 보셔가지고 원당을 좀 추가하시면은 이 속에 단맛이 들어가서 매운맛이 좀 빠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만 놔두세요. 이게 무 속에 빨간 분이 들 수 있도록 조금만 자주 뒤적거려주면 빨리 분이 익어요. 자, 이렇게 분이 익었으면은 쪽파도 같이 넣어주고요. 자, 이 정도만 해도 맛있거든요. 근데 풀죽 써놓은 거 있죠? 살짝 넣어보세요. 그러면 이 국물 맛도 맛있고 더욱더 시원해진답니다. 요 깍두기도 아니고 나박김치도 아니고 이렇게 살짝 국물 있게 해보세요. 그러면은 식사하실 때 정말 부드러운 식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도 이렇게 깨는 들어가 줘야 되니까 살짝 위에다 뿌려주고요. 통에 담아서 하루 24시간 상온에 두었다가 맛있게 익으면 김치 냉장고에 드시고 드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맛있는 식사하세요.